정말 반갑습니다. 제가 87년도 때부터 함께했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저는 늘 한농연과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그동안 36년간 이 나라의 정말 식량주권 그리고 생명산업인 농업을 정말 지켜온 많은 분들 희생과 헌신, 특히 이경애 열사의 눈물 어린 투쟁, 그리고 이용기 회장님, 황창규 회장님, 김지식 회장님을 비롯한 역대 회장님들, 또 오늘 이학구 중앙회장님까지 이르기까지 36년을 지켜보아온 저는 늘 한농연과 동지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 네. 그리고 앞으로 제가 정치 일선에서 어떤 일을 하든 늘 한농연과 함께 해갈 동반자다 이런 각오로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. 전 제천 단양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. 혹시 제천 단양에 우리 한농연 선배 후배 동지들 오시게 되면은 제가 깍듯이 잘 모시겠습니다. 꼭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. 제가 오늘은 건배사를 첫 번째 하게 되었는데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여러분들은 한농연 이렇게 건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까? 어떻게 연습 안 해도 되겠죠? 자, 이 나라의 농업, 농촌을 지켜온 이 나라의 역군, 우리들의 미래의 지도자들의 산실, 이학구 연합회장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의 자랑스러운 단체 한농연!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